속보요! 대제국 호빵이 베이스캠프로 쳐들어온다는 속보요!
이런, 어떻게 해야 하지? 피난 가야 하나?
하지만 지혜로운 과천대장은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하기 위해 미리 대비책을 마련해 놓고 있었으니 바로 같은 피브이피 효과가 있는 불굴의 탑을 같은 시간에 치는 것이었다.
오홍, 그러니까 이를 주고 이를 취하는 거구나. 그럼 우린 바뀐 게 없네?
그렇담 다행이긴 한데 오늘 호빵 클랜의 위력을 온몸으로 실감하는 시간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제가 알기로 구천대 공명이 제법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옛말에 공명이 깡패다 뭐 이런 말이 있습죠, 네. 전투 시작! 과천대장 선두로 달려나갑니다. 상대 저요님과 부딪힙니다.
저요와 요물요물 협공.
세 사람 사이 쓰러집니다. 아홉 시 방향은 어떻게 되었나요?
아홉 시 방향 신님 역시 세 명에게 둘러싸여 공중부양만 하다 쓰러지고 맙니다.
오잉! 하하하! 공중에서 계속 허우적대고 계시네요. 세 시 방향도 보니 적에게 뺏긴 것 같죠?
필, 앤드롤, 희봉님까지 장렬히 전사하였습니다.
땡님까지 전사하셨네요. 본진 앞 타워까지 호빵 클랜 가져갑니다. 열렙전사 떡님까지 모두 떡실신!
와! 화면까지 다 깨지네요.
문 앞까지 진을 치고 있는 적진 한가운데로 뛰어드는 과천대장! 네, 녹아내렸습니다.
그 사이 떡님 나가는데 성공하나요?
희봉님은 다시 부활 엔드롤님과 함께 녹아내립니다.
열렙전사도 녹습니다. 필님은 언제 나가실지? 하지만 잡혔네요. 크크.
과천대장 다시 패기를 보여줍니다.
힘을 내요, 앤드롤. 필, 필님도 불기둥 속으로 뛰어듭니다.
열렙전사 바나나보이 땡! 호호떡 다들 다시 뛰어들어갑니다. 네, 아쉽지만 패배! 역시 고공명 앞에 장사 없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 희봉, 엔드롤, 몰리나, 과천, 열렙전사, 필, 신, 땡님, 떡, 바나나보이님 최고라고 아니할 수 없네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린 불멸자 시대를 이끌고 있는 호빵 클랜. 무서운 전투력을 잘 보여주었고요. 거기에 맞서 물러서지 않고 중꺾마 정신을 제대로 보여준 베이스 클랜, 두 클랜 모두 수고 많으셨고 일요일 저녁에 다시 만나겠습니다.